부담스럽지 않고 딱 귀여운 것 같은데?
왜냐면 지금 이미 2돈짜리가 두껍게 있기 때문에 가드링은 이렇게 얇은 거 이걸로 들어가도 되고요.
맞아요.
그럼 반지 이거 일할 때 껴요?
끝나고 껴요.
일할 때는 아예 못 껴요?
그러니까 손을 좀 자주 쓰다 보니까.
피부죠 이런 데서?
네, 맞아요. 친구들 만나거나 놀러 갈 때만.
그럼 이렇게 껴도 되게 예뻐.
그러니까 귀엽다. 얘가
아니 이거 하나로 시작을 해서 얘를 늘린 거예요. 근데 언니는 처음부터 이렇게 해도 돼.
아,
해도 되고 요거 하나에 요거 두 개만 해도 되고.
투박해서 이게 양아치 같기도 하고 이제.
그런 거 생각하면 언니 잘한 거예요.
그러니까 제가 이거 생각하면은 300만 원대에 산 것 같은데.
몇 년 됐? 이거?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언니 두 개 레이어드 했을 때 너무 예뻐요.
음.
실이 두꺼워서 이게 잘 끊어지기 쉽지 않아요.
아,
가위로 자르려고 해도 잘 안 끊어져.
나중에 늘어나면 여기서.
갖고 오세요. 새로 껴드려요. 예쁘지 않아요? 이건 너무 예뻐.
음.
그리고 이거 진짜 쓰기 진짜 좋아요. 나중에 언니 반지 안 한다고 전화하면 안 돼. 이미 주문 들어가니까.
근데 이거 자체는 되게 이뻐서.
약간 붕어가 24시간 눈을 뜨고 내 자신을 지켜준다는 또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. 그래서 붕어가 막 엄마들 물고기 반지 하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
그게 또 붕어야. 반지가.
기념.